신명기의 어, 축제와 절기의 어떤 구속사적인 의미에 대하여, 신학적인 의미에 대하여 어, 한 번 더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초기의 명칭들은 농경적인 명칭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무교절, 또 추수절, 우리나라 번역에서는 이, 이 추수절 대신에 맥추절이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을 추수절인데 이것을 추수절이라고 번역했습니다. 그런데 신명기에 오면은 이것을 전부 다 구속사적인 명칭으로 다 전환이 됐습니다. 유월절과 무교절이 합류되면서 하나의 절기처럼 연속적인 절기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애굽에서 나온 날을 기념하는 그 달에 지켜지는 절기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달로부터 일곱 주간 후인 칠칠절, 이또 구속사적인 명칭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장막을 쳤던 것을 기념하는 장막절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기독교로 넘어오면서 또 한 번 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와 맞추어서 명칭이 바뀌게 됩니다. 우리가 유월절 대신에 부활절이라는 명칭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유월절에 성전으로 올라갔다는 말로, 말도 그와 유사한 맥락을 갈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농경적인 절기인 칠칠절 대신에 성령이 강림한 것을 기념하는 성령 강림절로 지키고 있고, 물론 추수절은 그대로 그냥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제 어, 개별 축제들의 어, 성, 어, 성격, 외형적인 성격과 또 신학적인 의미에 대하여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월절과 무교절에 대하여 살펴보려고 합니다. 유월절은 언제 지켜졌느냐? 어, 여기에 성경에서는 중요한 구속사적인 그 배경을 설명하는데, 애굽에 있을 때 열 가지 재앙을 어, 내리기로 했습니다. 아홉 번째 재앙을 내리고 열 번째 재앙을 내리기에 앞서서 그 사이에 유월절과 무교절의 절기를 지켜서 열 번째 재앙을 대비하라 라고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을 내리고, 뿐만 아니라 애굽 사람들에게도 그와 같은 명령을 동시에 내립니다. 모든 집에 어, 문설주와 문 인방에 여러분들이 피를 다 바르게 된다면, 그러면 그 피를 보고 하나님께서 어, 피해 가겠다라는 것을 했습니다. 이 달력에 대해서 좀 살펴보면 이스라엘의 달력은 두, 크게 말하면 두 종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농경적인 달력과 구속사적인 달력이라고 볼 수 있는데, 농경적인 달력은 대개 유대력으로 칠월 달에 시작합니다. 우리식으로 말하면 추분이 있는 달입니다. 가을 추분이 있는 달에 시작하는 것이고, 그리고 구속사적인 달력은 이게 봄, 추분이 있는 그때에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때에 애굽에서 출애굽한 것을 기념해서 시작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달력의 변화는, 이런 달력의 변화는 농경적인 주기에서 구속사적인 주기로 바뀌었다는 것을 넘어서서 우리의 운명을 자연의 흐름에 맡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속사적인 섭리에 맡기겠다는 결단인 것입니다. 그리고 유월절에는 또 무교절에는 특별히 이 고난의 식사를 하게 된 것입니다. 모든 장자들이 다 죽음과 희생을 해야 되는 이 시기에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에 그날 밤에 잡은 짐승의 고기를 다 먹도록 한 것입니다. 그리고 아침까지 두지 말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왜 그렇게 이 규정을 했을까에 대해서 정확한 의미는 없지만 고기의 부패를 막는 데 있다기보다는 하나님의 구속사적인 사건이 일시에 단번에 이루어졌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무교절에는 이 고난의 떡, 무교병을 먹도록 한 것입니다. 그리고 쓴나물도 함께 먹도록 하면서 어, 출애굽 과정의 어려운 과정들을 다시 어, 어, 회상하도록 한 것입니다. 그리고 셋째로는 음식을 먹을 때 허리에 띠를 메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아마도 출애굽할 당시에 긴급하게 출애굽했기 때문이다라고 설명하는데, 이것의 신학적인 의미는 우리 모든 사람들은 어, 길 도상에 있는 사람들이다, 도상에 존재하는 사람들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유월절과 관련해서 결정적으로 중요한 점은 피의식과 같은 것입니다. 문설주와 문인방에 피를 발라라. 이게 대체 무슨 의미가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얼핏 생각하기에는 이거 원시적이고 어, 현대인들에게는 맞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구약성경에는 깊은 의미를 지니고 있는 것입니다. 폭력이나 살인을 할 때 항상 나타나는 현상이 뭐냐면 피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구약성경에서는 이런 비난을 합니다. 시온을 피로 예루살렘을 죄악으로 건설하는도다 라고 미가서 삼 장 십 절에는 이런 고발을 합니다. 또 열왕기하 이십일 장 십육 절에는 무죄한 자의 피를 너무 많이 흘려서 예루살렘 이쪽 끝에서 저쪽 끝까지 그득하다, 이렇게 비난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 이 폭력적으로 타인을 굴복시키려는 행위, 이것에 대한 고발인 것이죠. 그러니까 애굽이라는 국가는 어, 이스라엘 사람들을 폭력적으로 그들을 굴복시키려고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행위를 막기 위하여 애굽의 모든 초태생을 어, 이렇게 재앙을 내린 것은, 이것은 폭력에 의하여 타인을 굴복시키겠다라는 것을 거부하는 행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피의식 속에는 하나님의 가치를 우리가 피를 문설주에 바르는 그 행위에서부터 우리는 하나님의 가치를 따르겠다는 결의이고 세상의 가치를 거부하겠다라는 결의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힘으로 타인을 억압하고 제압하려고 하는 이 폭력 행위에 대하여 우리는 절대로 가담하지 않겠다 하는 약속인 것이고 그것에 대한 결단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칠칠절에 대하여 살펴보려고 합니다. 대개 맥류 가운데에 보리는 어, 그 전해, 하루 한 해 전에 가을에 심어서 봄에 초봄에 거두어들이는, 그러니까 무교절이 시작할 즈음에 혹은 그 직후에 거두어들이는 것이 보리 추수이고, 밀 추수는 어, 이른 봄에 혹은 겨울에 이른 봄에 심어서 그리고 이 맥추절 시기에, 그러니까 칠칠절 시기에 이제 추수를 다 완료하는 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 밀 추수에 때에 맞추어서 맥추절이라고 이 번역이 되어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출애굽기 삼십사 장에서는 아예 밀을 거두어들이는 때에 드리라 라고 이렇게 규정을 하기도 한 것입니다. 그러나 신명기에서는 이 명칭을 칠칠절이라고 명칭을 바꿔놓은 것입니다. 그 이유는 해방 이후에 일곱 주간이 지난 다음에 드리는 절기다 라고 해서 구속사적인 의미로 의미를 바꾸어놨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추수절이니까, 그러니까 많은 그 곡식을 많이 거두어들이는 때이니까 이 때에는 어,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신 것을 어, 헌물로 가지고 나와서 다 함께 나누어 먹으면서 어, 이렇게 기쁨을 공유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기쁨을 공유를 통해 이 축제를 통하여 민족이 하나 되는 그런 어, 절기로 지켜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민족의 절기에는 예루살렘 한 곳으로 나와서 다 같이 즐기도록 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민족이 통합되는 곳에는 계층 간에 또 사회적인 차이가 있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칠칠절과 관련해서는 특별히 너희들이 애굽에서 나왔다, 노예생활, 애굽에서 노예생활했다라는 사실들을 상기시키면서 지금 현재 있는 가난한 자들, 또 고통받는 자들과 함께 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칠칠절은 나중에 더욱 발전해서 십계명을 어, 서로 이렇게 낭독을 하거나 혹은 룻기를 서로 낭독을 하면서 그 구속사적인 의미를 되새기기도 한 것입니다. 나중에 성령 강림절로 이름이 바뀌면서 온 세계의 사람들이 다 모여서 교회가 태동되는 것을 기념하는 절기로 전환이 되기도 한 것입니다.
어, 이제 초막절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초막절도 용어들이 매우 다양하게 번역되기도 하고 또 성경 자체 안에서 명칭이 바뀌었으니까 먼저 명칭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출애굽기에는 이 초막절을 수장절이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추수한 것을 거두어 드린다라는 그런 용어인데, 어, 이 용어를 추수절로 번역할 수도 있고 때로는, 어, 거두어 드린 것을 집에다가 곳간에, 어, 저장한다라는 차원에서 수장절이라고도 번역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다시금 광야에서 장막을 쳤던 것으로 구속사적인 의미로 전환이 된다면은 장막절이라고 이름을 붙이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럼 초막절은 또 뭐냐? 어, 약속의 땅으로 온 다음에는 이제 광야를 다 지나온 것입니다. 약속 땅에 와가지고는 이제, 어, 뜨거운 여름이 지나가고 약간 서늘한 바람이 불 때 들판에 나가서 광야의 시절을 기념하기 위하여 예를 들면 포도원이나 올리브 그 밭에다가 이 초막을 짓고, 그리고 가을에 거두어들이는 여러 가지 과일류라든지 혹은 그 나무 잎이나 가지들을 가지고 초막에 장식을 한 다음에 한편으로는 추수의 기쁨을 누리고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이 성경을 독서를 하면서 초막절을 보낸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이 초막절에는 일상을 떠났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우리가 성찰의 시간이기도 한 것입니다. 고난이 있을 때에는 사실 괴로워만 할 것이 아니라 이 고난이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개입하여 구원의 역사를 일으키기도 하니까 고난 때는 기다리면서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리는 그런 것도 성찰하게 되고, 또 성공하거나 풍요의 시간에는 그것에 만족하지 않고 때로는 교만하지 않고 이 성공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것을 잊지 않고 기억해야 하는 그런 성찰의 시간이기도 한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말씀의 묵상만이 우리에게 생명을 보존할 뿐 아니라 미래로 갈 수 있는 길이라는 것을 성찰의 시간으로 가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축제와 절기의 의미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해 보면은 유월절의 경우는 고난의 시간을 우리가, 어, 회상하고, 칠절절이나 초막절에는 이 기쁨의 축제를 지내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구속사적인 행동의 두 양식하고 일치합니다. 그러니까 유월절과 무교절에는 과거에 애굽에서 해방했던 해방의 경험들을 회상하는 것이고, 칠칠절과 초막절에는 구원의 선물이 풍족한 이 현재의 시간을 경험하고 즐기는 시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이 축제에 통하여 이스라엘은 하나로 늘 통합하는 그런 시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어, 경외하고 또 한편으로는 어, 민족의 하나됨을 경험하는 중요한 시간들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축제와 절기를 공부했는데 이것이 오늘 우리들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 하는 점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어, 축제와 절기 혹은 우리들이 늘 드리는 예배에서는 어, 통합의 의미가 매우 강하다 하는 것입니다. 예배 시간에 하나님과의 만남, 동시에 우리들의 형제들과의 만남, 이 통합의 의미를 상실해서는 안 된다 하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고, 두 번째로는 어, 우리가 신앙생활에 있어서 또 역사적인 경험에 있어서 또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류, 또 역사적인 체험 속에서 어떤 의미에서는 신앙의 스토리들을 개인이든 교회든 혹은 민족 전체이든 항상 구속사적인 스토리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구속사적인 스토리를 모든 사람들이 공유하게 되고 또 서로 나누면서 신앙의 발전을 도모해야겠다 하는 것입니다. 이제까지 어, 신명기 신앙, 신앙의 원칙과 규범 제십일 강 신명기의 축제와 절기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신명기 제십이 강 첫열매 감사 예배와 어, 역사 고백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시청자 여러분의 소중한 후원으로 제작됩니다.